샬롬, 샬롬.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아멘. 오늘 본 말씀 속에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한 후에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 이스라엘 온 회중이 오늘 믿음 없는 소리, 믿음 없는 말을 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보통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말할 때 그냥 백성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스라엘 온 회중이라고 해서 모두 다 한 가지로 그들이 원망을 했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라고 했습니다. 이 원망이라는 단어는 어, 미움이 배경에 깔려있는 것을 원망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우리 원망하는 마음이 없나요? 있죠. 왜 내가 신학을 해서 그런 원망을 했을 수도 있고, 왜 내가 믿는 아빠 만나서 주일날 잠도 못 자고 여기 와서 예배드리나 라는 원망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왜 원망할까 하는 것을 찾아볼까요? 첫 번째, 부족한 게 있어서 원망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무엇이 부족했어요? 본 말씀에 먹을 것이 부족하여서 라고 나와 있죠. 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먹을 것이 뭔가가 부족했어요. 뭔가 부족했느냐 하면, 그런데 정 자세히 살펴보면 주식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간식이 부족했어요. 간식. 간식이 뭡니까? 주식 중간에 점 찍어서 어, 여기 좀 더 하고 주전부리 더 하고 이런 게 간식이에요. 뭐라고 왜 그런지 하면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 떡 배불리 먹던 때, 나중에 가면 부추 먹던 때, 뭐 이런 거 별거 다 나와요. 자기가 배고프고 칼로리 부족한 것을 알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도 온 이스라엘 백성은 인격의 부족은 모르고 있다. 그래서 그들은 원망하고 있다. 아론과 모세는 누가 세웠습니까? 하나님이 세웠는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에 대해서 지금 원망과 심지어 불평을 털어놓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왜 원망할까요? 두 번째는요, 당신의 가치를 잘못 평가해서. 즉 무슨 말씀이냐면, 예, 이스라엘 백성 자신이 자신의 가치를 잘못 평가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기 가치를 높게 평가했어요. 나는 간식 받아서 가만히 앉아서 간식 받아 먹을 또 될 정도의 나다라는 거죠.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겸손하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우리 자신은 우리 자신을 과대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지금 된 것은 나의 나됨은 어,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이 그것을 깨닫기까지는 얼마나 자고하고 높았던지 몰라요. 그것을 깨닫고 나니까 나의 나됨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임을 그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럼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 자신의, 자, 자신의 가치를 너무 과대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있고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는 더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또 왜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나요? 그것은 지나친 자기 애 때문에서 비롯됐다는 거죠. 나를 잘 먹어야 된다. 내가 잘 먹기 위해서 다른 누군가는 예, 지나치게 예, 영미 소리가 크게 들리네요. <laughs> 지나친 자기애는 누군가를 뭘로 삼느냐? 제밥으로 삼습니다. 누군가를 누군가를 어, 자기의 예, 군것질거리로 삼아요. 누군가를 자기 입담의 예, 저주거리로 삼아요. 지나친 자기애에 빠져서도 안 된다는 거죠. 가만히 살펴보십시오. 아론을 누가 세웠습니까? 하나님이 세웠어요. 제사장으로 세웠어요. 모세는요? 하나님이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또한 사십 년간 훈련시켜서 그를 데리고 데려 나온 거예요. 호렙산에서 그를 택하여 부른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은 그렇게 택함 받았나요? 물론 출애굽할 수 있도록 하나님 택함 받았죠. 하지만 그들은 그 방향을 잘못하고 있다. 불평은 지나친 자기애에서 비롯됩니다. 또 원망하는 이유는 칠 절, 오늘 본문에 없지만 봅니다. 칠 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침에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라고. 결국 이 말씀 무엇입니까? 사람을 미워한다. 아론을 모세를 미워하죠. 결국 그것은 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미워하는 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 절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원망을 통하여 주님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들을 시험하겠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원망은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눈치 빠른 분은 알겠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예, 그렇습니다. 믿음 없는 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삼 절 말씀이죠. 고기가 막혀 떡 배불리 먹던 때에 그다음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자기들이 하는 입술의 열매를 모두들이 다 먹게 됩니다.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입술에 입에 담지도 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대로 들린 대로 주님은 나중에 행하십니다. 그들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신광야에서 나중에 광야 생활에서 다 엎드러지게 됩니다. 결국은 가나안 땅을 보고지만 들어가지를 못하게 되는 유명한 거죠. 그것은 모두 다 믿음 없는 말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믿음 없는 말은 무엇에서 시작되었습니까? 욕심에서 비롯된 거예요. 지나친 자기에서 비롯된 거예요. 자신의 가치를 잘못 평가해서 시작된 거예요. 부족한 것은 인격의 부족이나 하나님 말씀의 부족은 생각하지 않고 먹을 것 부족, 간식 부족을 지금 탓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말을 하되 바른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른 말을 해야 돼요. 출애굽한 백성들이, 수백만의 출애굽한 백성들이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애굽의 군사들이 쳐들어오고 있어요. 죽이려고 따라오고 있어요. 말과 원수가 타닥 타닥 타닥. 앞에는 커다란 홍해가 가로막혀. 그때 아 어떡하나 다 죽게 되었다. 괜히 나와가지고 우리가 이것이 죽는구나 라고 막 백성들이 원망한 소리를 할 때 너희는 잠잠히 있어. 너희는 여호와 앞에 잠잠히 있어 그의 행하심을 보라. 모세가 기도하고 지팡이를 드니 홍해바다가 쫙 갈라져서 벽처럼 서니라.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매일 하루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에 여섯 바퀴 돌았죠. 아니에요? 일곱 바퀴 돌았어요? 많이 돌았습니다. 돌았는데 한마디도 내지 말아라. 왜? 그 말을 통해서 악한 마귀 사탄은 말을 통해서 우리를 올무로 가지고 말의 열매를 먹게 하고, 아, 왜 이게 돌지? 이 돈다고 뭐 별일 생기겠어? 이런 말의 열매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 통해서 너희들 말을 하지 마라. 절대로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라고. 그래서 말하지 않고 마지막 때, 마지막 바퀴를 돌았을 때 함성을 지른다. 와! 하니까 여리고성은 높은 데시벨에 의해서 무너지게 됩니다. 또 어떻습니까? 수넴 여인의 자식이 아, 죽었잖아요. 살려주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갈 거 없다. 네가 알아서 해라. 그래서 종 보고 네, 내 지팡이 줄 테니 가서 얹어라. 가서 그 절대로 갈 때 쳐다보지 말고 딴 데 쳐다보지 말고 막 정확하게 가서 인사도 하지 말고 해라 했는데 안 됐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는 사람의 소리가 개입해서는 안 된다는 걸 말하고 있어요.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나의 개인적인 소리를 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 아간의 범죄 때문에 아간의 전체 가족들이 다 멸절을 하게 됩니다. 동일하게 우리 개인이 잘못되면 우리 사회가, 우리 가정 공동체가, 우리 사회 공동체가, 나라 공동체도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말씀입니까? 그만큼 우리가 입술의 열매, 악한 입술 열매를 사탄 마귀는 노리고 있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잠잠해라. 침묵하고 차라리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말을 하되 바른 말을 해야 한다. 왜 한국교회가 자꾸 썩어져 간다고 얘기합니까? 단위에 서시는 목사님들이 바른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다 두려워할 대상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성도들을 두려워하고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그 구조 때문에 바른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바른 말을 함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은 그러면 원망과 불평을 어떻게 해결하셨을까요? 첫 번째, 부자와 나사로 비유에서 부자가 원망합니다. 주여, 내가 뭐 잘못한 게 있어서 이렇게 지옥불에 내려와 있나이까? 주님의 대답은 구원은 기회 있을 때 잡았어야지. 네가 왜 기회를 놓쳤느냐? 네 대문 앞에 있는 거적대기 들고 있는 나사로 못 봤느냐? 네가 그의 긍휼함을 베풀었느냐? 오해하면 안 돼요. 긍휼함을 베풀었느냐? 이걸로 통하여 뭐 구제했느냐? 그렇게 생각하면 구제 안 한다고 천국 뭐 못 가고 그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든 건데 구원은 기회 있을 때 잡아야 한다라고 지옥 간 부자에게 말씀하는 것이다.
선지자들도 있었고 많이 있었다. 그들은 근데 복음을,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두 번째, 주님은 예수님은 원망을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거짓 신자들이 나타나 주여 주여 주님의 이름으로 주의 일을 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마귀 자식들아 떠나라. 저리 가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것은 자기 너희의 의를 세울 뿐이었지 나의 일이 아니다 라고 거짓 신자들의 불만을 말씀해 주셨어요. 또한 가룟 유다가 어, 불만을 불평을 늘어놨죠. 깨뜨려진 향유 옥합 사건을 여러분 알 겁니다. 어떤 집에 들어갔는데 어, 마리아라는 여인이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눈물을 적시면서 그것을 가지고 엄청난 액수의 그 향유, 향유를 가지고 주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때려다 합니다. 그것은 주님의 죽으심에 대한 예표였죠. 그렇게 했지만 가룟 유다는 뭐라고 질책합니까? 주여, 저 수많은 사람들에게 팔았더라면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입히고 할 수 있을 텐데 저게 잘못되었다라고 주님, 예, 가룟 유다는 주님을 오히려 질책합니다. 그 여인을 또한 질책하죠. 사실 그 의미는 무엇이었습니까? 주님의 부활을, 주님의 장례를 예비하는 행동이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말로 범죄치 말아야 됩니다. 또한 그 깨뜨려진 향유 옥합 사건이 나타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집 주인입니다. 향유 옥합을 그 들고 다니다가 주님 오신다는 걸 알고 마리아는 찾아가서 집을 향유 옥합을 깨뜨려가지고 그것을 부었잖아요. 그런데 그 집 주인은 어땠습니까? 주님이 내려가시는데 발 씻을 물도 안 줬어요. 너는 내가 왔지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으면서 무슨 불평을 늘어놓고 있느냐. 주님을 대접할 자세가 너희들 안 되어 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불평과 불만이 있었습니다. 자신에게도. 예수님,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여, 주님께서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자기 자신에게 일어난 불평과 불만이었어요. 하지만 주님은 겟세마네 동산 그, 거기에서 눈물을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시면서 기도로 그 불평 원망을 잠재우시며 돌파해 가십니다. 그러면서 이사야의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털 깎는 자 앞에 양같이 잠잠하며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테텔레스타이, 결국은 다 이루는 일을 예수님께서는 하시게 되죠. 결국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뜻과 일치시킴을 통하여 본인에게 일어나는 원망과 불평, 슬픔의 마음들을 주님은 넘어서실 수 있었습니다. 원망하는 소리 여러분 칠 절과 삼 절에 나오죠. 주님은 들으셨습니다. 분명히 주님이 들으셨다고 했습니다. 삼 절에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구나 라고 아론과 모세를 향한 원망, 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이런 원망. 근데 칠 절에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라고, 여호와는 원망하는 소리도 들으시고 기도하는 소리도 들으신다는 거예요. 다 듣고 계셔요. 그런데 오로지 판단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우리에게 없어요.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 같으면 이런 원망하는 소리를 내는 족속들은 그냥 그 자리에서 불뱀이 나오든지 예수님처럼 폭풍 한번 싹 치든지 홍수로 그냥 가든지 다 쓸어버릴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긍휼을 주님은 베푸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늘 양식으로 먹이신다고 오늘 말씀해 주셨어요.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사실 오늘 생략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라는 그 부분이 생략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제 기도했죠. 그 부분이. 물론 왜 그 부분을 뺐을까요? 모세가 기도해서 응답해 주신 것처럼 바꿀 사람들이 오해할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 그 부분을 아예 뺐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부분으로 들어간 이유가 여호와께서는 이미 그들의 원망 소리를 다 듣고 어떻게 하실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모세가 기도하기 전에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기를 작정하셨어요. 여호와를 더, 여호와의 은혜를 더 높이기 위해서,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뺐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임이라. 아멘. 결국은 원망하는 소리를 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긍휼을 베푸셨는데 하늘 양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무엇으로요? 하늘 양식을 어떻게 해요? 비같이.
여러분은 주님의 말씀을 대하는 자는 상상력이 풍부해야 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늘에서 비같이 내리는데 하얗고 가시 같은 게 내립니다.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나중에 만나. 이것이 무엇인고? 라는 뜻이 만나가 하늘에서 내립니다. 비처럼 소리도 없이 아침에 일어나 가보면 새하얗게 온 대지에 몇 십 센티미터 쌓여있는 하늘 양식을 주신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첫 번째 은혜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원망을 냈기 때문에 주님의 징계와 징벌과 벌을 받음으로 멸망을 해야 되는데 하늘 양식을 주셨다는 의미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걸 깨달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하늘 양식을 주신다는 의미는 우리에게 맨날 맨날 먹을 것을 주신다는 의미는 사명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나옵니까? 사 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아멘. 날마다 거둘 것이라. 먹을 것이 있어요. 그런데 가서 거두지 않으면 내게 안 되죠. 가서 가져오지 않으면 일해서 일, 나가서 일해서 가져오죠. 음식을 만들지 않으면 내게 안 되고 내 먹고 내 입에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실 때 사명도 주신다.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은혜 주실 때 사명도 주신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거두는 일, 이게 사명이에요. 결국 이 말씀 무엇입니까? 네 몫도 해라. 네가 할 역할도 해라 라는 거죠. 하늘 양식을 주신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 너희 생명은 육의 양식처럼 보이는데 있지 않다라는 거죠. 너희 생명은 육의 양식처럼 보이는데 있지 않다. 어디서인지 모르는 하늘 양식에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늘 양식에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를 신뢰한다면 하늘에서 공급하시는, 공급해 주시는 양식을 매일매일 비같이 공급받을 줄 믿으라. 하늘 양식을 비같이 여러분이 내리기시기를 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여러분 죽을 것 같습니까? 삶이 막막해서 답답합니까? 하나님은 죄로 인하여 죽을 자들에게도 마땅히 그때 당시의 사고로 신에게 도전한 원망하고 불평을 낸 사람들은 마땅히 다 죽었고 전멸해야 되지만 하나님은 은혜를 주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있습니다. 요한일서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우리가 먼저 그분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와 사랑해 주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주님의 은혜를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에서 매일매일 공급해 주시는 양식이 있을 걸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기대하는 자 그것을 맛보리라. 나가서 거두는 자 먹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양식을 주시면 그 뒤편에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죽을 우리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생명을 더해 주셨다. 우리의 미래를 더 보장해 주셨다라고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모든 우리 삶 자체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